집중호우로 인해 논산지역 피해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15일 논산시 재난대책본부 등에 따르면 최근 3일 동안 내린 집중호우로 양촌면 양지 추모공원 일원에 14일 산사태가 발생해 2명이 사망하고 2명이 중경상을 입는 등 4명의 인명피해와 함께 논산지역의 침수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7월 15일 오전 10시 현재 호우경보가 발효 중인 논산시는 3일 동안 총누적 강수량은 345mm로 논산대교와 황산대교의 홍수경보가 발효 중으로 논산 관내 침수 피해는 모두 404건이 발생됐으며 양촌면 비닐하우스 침수, 강경읍 황산근린공원 사면의 붕괴, 가야곡면 민가의 토사가 유출되는 등 21곳에 도로와 민가 등에서 토사 유출로 인한 피해를 보였습니다. 또 63개 농가 40만 제곱미터가 침수 피해를 보였고 양계 양돈 한우농가 5곳도 피해를 보는 등 농민들의 시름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논산시는 백성현 시장을 비롯해 전 직원의 과반이 비상 근무에 들어가는 한편 저지대 주민 사전대피, 강경금강둔치 통행 차단 등의 후속 조치와 함께 피해 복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뉴스입니다.